안녕하세요, 풀맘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앞마당에 어떤 식물이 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일 보-, 먼저 보이는 이것은 자화해란초라고 합니다. 지금 꽃이 핀 녀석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음, 아주 그냥 잡아 뜯으면 뜯긴 아주 연한 풀이지만은, 어, 월동도 잘하고요. 돌, 돌 사이에 이렇게 심어두면 그 돌 사이를 파고 들어가서 해마다 이제 뜯어내버려도 이렇게 나는 식물입니다. 방금 소개해드린 자화해란초 사이에서 이렇게 고개를 빼꼼 내밀고 있는 이것은 바디나물입니다. 바디나물은 잎만 부드럽고 여리다면은 지금이라도 이렇게 나물로 먹을 수 있는 나물이에요. 집에 어성초를 심으면 모기하고 뭐 지네 뱀들이 안 온다 카더라, 이런 카더라 통신을 듣고 저처럼 이렇게 어성초 심어 놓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그러나 어성초는 대규모 단지로 심지 않는 한 모기한테 물리면 어성초 즙을 바르는 게 빨라요. 여기 이것은 참취입니다. 우리가 흔히 취나물로 먹는 게 이 녀석인데요. 지금 꽃이 필 때가 되어 놓으니까 자꾸 베어내고 베어내도 이런 식으로 꽃대를 올리는 겁니다. 여기 꽃봉오리가 맺혀 있고요. 여기 이런 잎들은 지금도 나물로 먹어도 될 정도네요. 그늘에서 나물을 키우게 되면 오랫동안 그 부드러운 잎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저녁이 되어서 꽃이 잎을 다 물었지만 여기 이 보라색 꽃이 핀 이 식물의 이름은 이질풀입니다. 말 그대로 이질, 이질이나 장염에 좋다고 하는 풀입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씨앗도 맺혀 있습니다. 음, 여기 이 녀석은 봄까치꽃입니다. 사실 큰개불알풀이라는 그런 좀 민망한 이름이 있는데요. 꽃은 봄에 파란색으로 예쁘게 피는 꽃입니다. 이 녀석은 꽃마리입니다. 꽃마리는 봄나물로 먹을 수가 있는데요. 어, 데쳐서 된장국이나 이런 쪽에 이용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생잎을 한번 먹어보고 얘가 미역처럼 미끌거리는 맛이 나서 안 먹습니다. 맛이 없어요.
여기 이 녀석은 어린 천문동입니다. 어, 키, 키로 봐서 저는 한 이 년 정도 됐다고 추정하고 있어요. 여기 이 녀석은 흰 민들레입니다. 민들레는 꽃의 종류에 따라서 잎이 달라가지고 대충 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 녀석은 흰 민들레 종류입니다. 흰 민들레 옆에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잎사귀를 펼치고 있는 이것은 바위취라고 부르는 야생화입니다. 잎을 쌈채로 먹을 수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실제로 먹어보니 그렇게 맛있는 쌈채는 아니었어요. 여기 이렇게 어, 세 개의 이파리 사이에 동그랗게 눈이 있는 이 녀석은 반하입니다. 반하는 약간의 독성이 있지만 법제하여 약재로 사용하는 풀이에요. 어, 얘, 얘는 밭에 한번 나기 시작하면 밭을 망치는 풀이라고 할 정도로 번식력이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. 그리고 반하와 반하 사이에서 나고 있는 이것은 미나리입니다. 여기 있는 풀을 베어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미나리 자란 게 아주 부드럽게 자랐어요. 언제 고기 구워 먹을 때 얘를 가지고 쌈 해 먹으면 맛있겠습니다. 여기, 여기 이렇게 돌나물 느낌 나게 동글동글한 녀석은 말똥 비름이라고 하는 녀석입니다. 겨울철에 땅바닥에 딱 붙어서 자라는 모습이 예뻐서 데리고 왔습니다. 이것은 번행초입니다. 개상치라고도 하고요. 이것은 데쳐서 한 삼십 분 정도 물에 우려가지고 나물로 해먹거나 된장국으로 해먹을 수가 있습니다. 위장에 좋다고 하는 약초입니다. 제가 아까 민들레는 잎으로 어, 품종을 구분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우리나라 토종 노랑 민들레입니다. 지금 보면 잎이 야들야들한 게 지금 딱 먹으면 좋겠네요. 바디나물과 말똥 비름 사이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이것은 초롱꽃입니다. 초롱꽃은 얘도 어리고 부드러운 잎을 나물로 먹을 수가 있는데요. 오늘 제가 본 나물, 나물만 해도 민들레하고 바디나물하고 초롱꽃, 그리고 아까 미나리, 그리고 좀 전에 번행초까지 다섯 가지나 있었네요. 오늘 아무래도 이 많은 미나리들을 수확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오늘 풀맘의 풀소개 재미있게 들으셨나요? 재미있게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세요.